저희 드디어 이제 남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네, 안녕하세요. 대전 아코디언 동호회입니다. 아, 저희는 이천육 년도 가양 이동에서 창단되어 어, 현재 평균 나이 칠십육 세 열정으로 송풍금이라 불리는 아코디언 악기로 봉사활동을 하며 누구든 어디서든 불러주면은 즐거운 마음으로 달려가 힘든 이들의 삶에 어, 희망과 위로를 주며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대전 아코디언 동호회입니다. 아, 무더운 날씨지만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함께 즐겨주십시오. 어, 우리 아코디언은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많이 계시니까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첫 곡으로 아리랑 노들강변 낙타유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설명을 안 해도 다 아시겠죠? 네, 설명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발도시 떠나가는 온 세상 떠들썩하게
네, 그리고 뒤에 하모니카도 부셨어요. 하모니카도 불어주시고 또 오카리나도 연주해주시고 와, 멋진 노래까지 너무나 감사합니다.